자, 이번 강의는 목성과 연관된 스토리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목성과 연관된 스토리는 좀 길어서 총 세 파트로 나누어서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지구가 속한 태양계에서 목성은 다섯 번째 있는 행성이죠. 자, 그런데 태양계에서 태양 다음으로 가장 사이즈가 크고 무거운 행성입니다. 그래서 태양계에서 태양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핵심적인 행성입니다. 워낙 사이즈가 크고 무거워서 우리 지구에 비해서 어, 우리 지구보다 직경이 약 열한 배 정도 되고, 그리고 질량은 약 세 배 정도 될 만큼 크고 무거운 행성이기 때문에 이 태양처럼 거대한 그 행성에 이게 파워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저력과 무게를 가진 행성이 목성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태양계에서 어, 태양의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아홉 개 행성 중에서 목성은 아주 가장 위대한 길성으로 보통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극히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런 축복을 내려주고 지속적으로 축복을 내려주고 은혜를 내려주고 보호를 해주는 그런 대길성입니다. 차트에서 이 구원주와도 같은 그런 기, 어, 행성으로서 이 데바들의 스승으로 알려져 있는 구루, 데바들의 스승으로 알려져 있는 행성입니다. 그래서 천상의 신인 인드라를 포함해서 하늘의 모든 신들이 이 목성의 지시를 따르고 가이드를 구할 만큼 이 존경과 이렇게 추대를 받고 있는 행성입니다. 그래서 목성은 어, 사이즈가 크고 무거운 만큼 또 그만큼 아주 자비롭고 그 목성에 가진 지식이, 지식은 워낙 방대하고 넓고 그 지혜도 깊어서 심오할 정도로 깊어서 그 목성에 가진 이름 구루, 구루란 뜻은 그 무겁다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구루의 그 가진 그 무게, 목성에 가진 지식의 무게, 그 관대함의 무게, 이런 것들을 그 이름이 모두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길성, 대길성, 목성에게 어, 진심을 다해서 어, 정성으로 기도를 올리는 사람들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 겪게 되는 그런 모든 괴로움들, 어려움들을 쉽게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다 성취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자비로운 행성입니다.
자, 목성은 리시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처럼 정상적인 과정을 통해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다른 행성들에 비해서 목성의 탄생 신화는 아주 간략합니다. 그런데 어, 목성이 가진 그 위대함을 보여주는 그런 비범한 스토리들이 어, 목성의 행적을 다루는 비범한 스토리들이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러한 이야기들이 바로 목성에 가진 목성의 중요성과 그리고 목성에 가진 자질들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한 버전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목성은, 목성의 아버지는 리시 앙기라였습니다. 리시 앙기라는 창조주 브라마의 아들이었어요. 창조주 브라마에게는 리시 아들, 유명한 리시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그 중에서 리시 앙기라는 어, 베딕 천문학의 저자로서 유명한 리시입니다. 그 앙기라가 태어난 어, 어, 스토리가 어느 날 어, 휴식을 즐기고 있던 브라마가 이 천상에서 하늘나라에서 음, 하늘에서 떠다니면서 음, 춤을 추면서 유희를 즐기고 있는 그런 어, 아주 아름다운 어, 아리따운 압사라들을 어느 날 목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힌두이즘에서는 이렇게 선녀나 요정 같은 이들을 압사라라고 하는데, 그런 아름다운 압사라들이 하늘에서 즐기고 있는 걸 보고 브라마가 목격하고 어, 아주 강력한 어, 열정, 패션을 느끼게 되어서 어, 정액을 유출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유출된 브라마의 정액을 손에 담아서 이 타고 있던 불에 넣게 되었어요. 그렇게 타고 있는 불에서 몇 명의 어, 유명한 리시들이 태어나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유명한 리시가 리시 마리치, 리시 브리구, 그리고 리시 앙기라, 그리고 다른 여러 위대한 리시들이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목성의 아버지는 앙기라였어요. 리시 앙기라. 앙기라의 뜻은 살아있는 석탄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그 살아있는 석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가지게 되었던 거죠. 자, 그렇게 태어난 리시 앙기라에게는 총 네 명의 아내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아내는 스무리티. 스무리티 뜻은 어, 기억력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아내는 시라다였어요. 그 시라다의 뜻은 믿음이라는 뜻입니다. 그 세 번째 아내는 스바다였습니다. 스바다의 뜻은 잘 베푸는 관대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네 번째 아내는 사띠였습니다. 그 사띠는 진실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므리티, 어, 시라다, 스바다, 사티. 그래서 이런 네 명의 아내, 앙기라와 네 명의 아내들 사이에서 총 아홉 명의 아들들이 태어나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목성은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성을 또, 어, 불의 화신의, 그러니까 불의 신의 아들이라는 그런 이름으로도 부르기도 하는데, 왜냐 그러면은 앙기라가 불의 화신이기 때문에 그 아들인 목성을 불의 신의 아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한 뜻은 그 목성이 그렇게 불과 같은 그런, 어, 어, 자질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성은 아버지 앙기라가 가진 자질들과 그리고 네 명의 아내들이 가진 그런 자질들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목성은 기억력이 좋습니다. 기억력을 주고 그리고 믿음을 깊습니다. 믿음을 다스리는 행성이에요. 그리고 아주 관대합니다. 그리고 진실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자질들을 목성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성이 대길성임에도 불구하고 대길성으로 알려져 있는데 또 다른 길성으로 알려진 금성과는 아주 행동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자, 목성은 어, 대길성으로 이렇게 높은 평판을 받고 있지만은 이게 다른 길성으로 알려진 금성과는 이게 행동하는 방식이 아주 달라요. 그래서 목성과 금성은 서로 사촌간입니다. 그래서 금성도 이 브라마의 아들, 그러니까 브라마의 손주인 거예요. 이게 목성의 아버지, 금성의 아버지도 리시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목성과 금성은 둘 다 이 브라마의, 브라마의 자녀, 여기 손자들인 거죠. 그래서, 어, 그러다가 목성은 데바들의 스승이 되고 금성은 이 아수라들의 스승이 되었죠, 나중에. 그래서 둘이가 서로가, 목성과 금성은 서로 사촌간이면서도 항상 이렇게 서로 경쟁하고 견제하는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그 목성과 금성은 둘 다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가져다 주는 길성들인데요. 그런데 두 행성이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가져다 주는 방식이 서로 다릅니다. 자, 금성은 어떤 경우에도 불구하고 항상 바르고 공정함을 우선시하는 행성입니다. 반면에 목성은, 음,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이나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래서 필요하다면은 거짓말이라든지 이 속임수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불과 같은 잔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행성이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가져다 주는데, 어, 금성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가져다 주는 데 비해서 목성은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가져다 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것이라는 그런 보장은 없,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좋은 것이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것이라는 그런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금성과 목성이 서로 두 길성이 행동하는 방식, 좋은 것들을 가져다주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목성과 금성 서로 적대 관계에 있는 두 행성이 서로 얽히고 얽히는 그런 반전적인 스토리들이 여러 개 있는데, 오늘은 어, 두 가지 버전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목성이 속임수를 써서 금성의 제자였던 아수라들을 교화시킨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곱 번째 낙샤트라인 푸나르바수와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일곱 번째 낙샤트라의 이게 목성은 일곱 번째 낙샤트라를 로드하는 행성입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 낙샤트라 푸나르바수의 주제신은 아디티 여신입니다. 그 아디티 여신이 바마나였어요. 작은 브라민 소년. 그래서 그와 연관된 스토리가 어, 두 번째 스토리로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